지렁이 농장에서 가지고 온 겨울동 시금치 꽃입니다. 겨울을 지난 시금치가 봄에 꽃대를 길게 올려서 시금치 꽃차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서 꽃을 다 잘라 가지고 와서 부위별로 나누어 말렸는데, 젖어 있을 때는 그냥 노랗던 꽃가루가 마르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양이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시금치에 이렇게 많은 꽃가루가 들어있지 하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노란 가루가 마치 송화가루와 같이 생겼습니다. 이 화분도 물에 타서 차처럼 한 잔씩 마셔보려고 합니다. 시금치 꽃은 가루가 있기 때문에 약한 불에 아주 살짝 덖음해 줘야 됩니다.